그럼 권리 분석을 해야 된다 했습니다. 경매에서는 어떻게 해요? 법원 에, 그 현황조사서, 매각물건 명세서 이런 거 보죠. 공매에서는 재산명세를 보면 됩니다. 예, 본건의 재산명세를 보면은 전입세대 열람 결과 박땡땡이가 등록이 돼 있다 했습니다. 이 박모 씨가 누구냐면은 소유자예요. 자, 우리 경매에서는 소유자 겸 채무자 이런 말을 하죠. 공매에서는 세금을 체납했다 해서 소유자 겸 체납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체납자 박모 씨가 지금 전입이 되어 있다. 자, 그러면은 된 거다, 그죠? 근데 그냥 됐다 하고 지나가면 안 돼요. 등기부를 보시고 혹시라도 임차권 등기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지금은 우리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임차인이 있었어요. 자, 임차인이 있다가 임대차 기간 끝났습니다. 어, 이 사람이 그런데 소유주가 뭐예요? 임대인이 보증금을 안 돌려줍니다. 근데 부득이하게 난 이사를 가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임차권 등기를 하고 이사를 가죠. 그럼 일단 집이 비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뭐냐면 또 다른 어떤 소액 임차인이 들어오기도 하고 소유자가 다시 본인이 들어와서 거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데 본건 같은 경우에 등기부상으로 다행히 그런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등기부를 보면은 임차권 등기는 없고요. 그리고는 뭐냐, 압류, 뭐죠? 예, 압류 두 건과 근저당 이렇게 보입니다. 임차권 등기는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본건 같은 경우에는 권리분석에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시세만 우리가 잘 보시면 되는 겁니다.